여기는 어디입니까?
네, 이때는 제가 뉴욕에서 3개월 동안 뉴욕살이를 하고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갔던 원월드 전망대라는 곳인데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고요.
아하. 와. 우와.
저 때는 머리가 또 짧았어요.
그러네요.
네.
여기는 어디입니까?
그때 3개월 살이 하면서 타임스퀘어에서 한복 입고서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야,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
너무 네, 감사합니다.
오, 야.
저분 남자분인데 비키니 입으셨네요.
자유의 여신상.
어떤 내용의 인터뷰를 하셨나요?
그때 한복을 입고서 이게 어느 나라 옷인지 아냐고 물어보고
자, 우리나라를 알리셨군요.
어떻든가요? 해보시니까
처음에는 엄청 긴장했었는데 한복이 워낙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도 먼저 관심 가지고 인터뷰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확실히 한국이 이전에 비해서 해외에서 많이 알려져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네.
자, 근데 여기는 또 어딘가요?
네, 여기는 베트남 다낭인데요.
아하.
처음에 여행 유튜브 일을 시작할 때 어머니가 너무 걱정 많이 하셔가지고 한 번 어머니를 모시고 다녀왔었어요.
아무래도
아, 보통은 혼자 다니시는데 어머니도 좋아하셨겠네요.
네, 그래서 네, 너무 재밌어하시고 이때 이후로 여행 크리에이터 해라, 너무 좋은 것 같다.
어머니가
네, 허락을 받고, 네.
아, 저때 이제 허락을 받아야 돼. 또 어머니 말고도 또 다른 분들과 함께 하기도 하실까요?
제가 2018년 하반기부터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여행을 기획하고 있어요.
네네.
구독자와 함께요?
네.
네, 제가 해피새아라서 햅세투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구독자 친구들하고 한 명 한 명 직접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여행을 기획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분들 차비는? 각자 경비.
차비는, 네, 경비는 개인이 부담하시고 제가 여행 일정을 다 짜드리고.